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나루이자의 홀리데이 세일을 소개하려고 왔습니다. 올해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계속 아나루이사 신상품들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요. 홀리데이 세일이 1년 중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하고 있는 액세서리들 다 모두 아나루이사 제품이고요. 이번에 이 목걸이를 주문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시도였습니다. 저는 원래 좀 큐빅이나 이런 보석이 들어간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이 제품이 아나루이사의 스테디셀러더라고요. 인스타그램에서도 굉장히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후기를 남겨주셔서 어떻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좀 궁금해서 이번에 주문을 해봤는데 부담스럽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사실 전혀 그렇지 않았고요. 특히 겨울에는 조금 두께감이 있는 스웨터를 많이 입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볼륨감이 있는 액세서리를 하는 게 스웨터랑 잘 매칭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반지를 두 개 주문했는데요. 먼저 요거는 이전에 두꺼운 거를 가지고 있었고 요번에 조금 얇은 링을 샀는데 두 개를 같이 한번 매칭을 해봤어요. 이렇게 같이 매치하니까 원래 좀 볼드한 링처럼 돼서 이것도 매력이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볼드 링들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여기 이 안쪽이 되게 많이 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쓰는데 무리가 없는 디자인이라서 그것도 마음에 들고, 하나는 조금 반대되는 분위기인데 큐빅이 되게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발로 큐빅을 잡는 게 아니라 안에 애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큐빅이 빠질 걱정이 없는 그런 디자인이고요. 이거는 조금 많이 티가 나는 타입이라면 이거는 진짜 꾸안꾸 느낌이라서 이렇게 같이 매치해도 되고 이거 하나만 껴도 좋은 것 같아요. 작년 크리스마스 영상에도 아마 이 옷을 입고 촬영을 했던 것 같고, 작년에 이 트리에 이제 아나루이사 액세서리들을 이제 오너먼트처럼 걸어서 연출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느덧 또 올해 크리스마스가 됐다는 게 시간이 정말 빠르구나 느낍니다.
저는 올해도 어김없이 나홀로 집에 1편과 2편을 보면서 따뜻하고 소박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예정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홀리데이 무드를 한껏 up 시켜줄 안나루이사의 액세서리들도 1년 중 가장 큰 세일 기간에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행복한 겨울 보내세요.
Although it's been said many times, many ways, Merry Christmas to you.